2020년 5월 10일 성광 소식입니다. 5월 가정의 달 특별행사 안내입니다. 5월 17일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드립니다. 2, 3부 예배 시 헌아식이 있습니다. 대상은 출생 후 만 2세 미만의 자녀입니다. 5월 24일 주일 1, 2, 3부 예배는 어버이 주일로 가집니다. 70세 이상 어르신들께 꽃과 선물을 드립니다. 상반기 교회 대청소가 5월 16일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 있습니다. 총남성교회와 청년부가 귀한 섬김으로 함께합니다. 예배당 예배 지침입니다. 지역 정서를 배려하여 교회 주변에 주차를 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오시는 성도들께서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17일 주차 가능 여부는 코로나19 상황을 지켜본 후 주중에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주일 교회 차량은 정상적으로 운행합니다. 예배 전후 손소독제를 사용해 주시고 예배 중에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를 준수하여 표시된 좌석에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에는 뒷줄부터 거리를 유지하여 질서 있게 퇴장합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 전후 수시로 방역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유튜브 생방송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은 온라인으로 헌금이 가능합니다. 우리은행 1005-100-973140 예금주 성광침례교회이며 헌금 시 헌금자명, 동명 2인일 경우 구분 알파벳, 그리고 헌금 종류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1, 2, 3, 4부 예배는 예배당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오늘 교육국 각부 예배는 온라인 예배로 진행합니다. 5월 17일 주일에 예정된 교육국 예배당 예배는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결정되는 대로 주중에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교회 내 소그룹 모임은 내일부터 장소 신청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카페는 내일부터 정상 운영됩니다. 플레이월드는 5월 10일 화요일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가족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모임이 5월 13일 수요일 낮 12시에 대가족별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5월 15일 밤 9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장로의 특송이 있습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5월의 추천 도서는 김지연 약사의 디지털 세대를 위한 성경적 성교육, 너는 내 것이라입니다. 조명환 권사, 이희수 집사 부친, 김말순 권사 장남, 서경 성도 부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식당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